양배추 이렇게 먹으면 한 달 만에 오 킬로그램 감량은 거뜬합니다. 다이어트에 좋은 양배추 두부롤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양배추 사분의 일이랑 당근 소량을 잘게 채 썰어주세요. 대파 소량도 반으로 자른 뒤 잘게 다져주고 그릇에 계란 세 개 정도 까서 잘 풀어주세요. 프라이팬에 두부 이백 그램 정도를 으깨주면서 수분 조금 날려주세요. 잠시 옆으로 빼두고 후라이팬에 식용유 두 큰술, 대파 넣고 파기름 내주세요. 풀어둔 계란 넣고 스크램블도 만들어줄게요. 볶아서 빼둔 두부도 같이 넣고 섞어주세요. 잘 볶아주다가 야채 넣고 한 번 더 볶아주고 양배추 숨이 죽으면 간장 세 스푼 넣고 마무리해주세요. 미지근한 물에 라이스페이퍼 담궜다가 빼고 볶아둔 야채는 두 주걱 정도만 넣어주고 감싸주세요. 야채가 많다고 많이 넣으면 라이스페이퍼가 얇아서 자칫하면 터질 수도 있습니다. 이제 후라이팬에 기름 소량 두르고 감싼 부분이 밑으로 가게 해서 먼저 구워주세요. 뒤집어서 골고루 잘 익혀주면 양배추 두부롤 완성이에요. 겉면이 바삭해서 만두 같아요. 수분 날린 두부가 고기 같은 식감이라 잘 들어갑니다. 치즈스틱 비싸게 돈 주고 사 먹지 마세요. 집에서 간편하게 즐기는 롯데리아 치즈스틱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계란 두 개는 잘 풀어주고 밀가루 적당량 준비해주시고 빵가루에는 파슬리 한 스푼 섞어서 준비해주세요. 스트링치즈는 반으로 자르고 라이스페이퍼는 미지근한 물에 넣어서 준비해주세요. 라이스페이퍼 깔고 스트링치즈 하나, 체다치즈 올려주고 라이스페이퍼를 돌돌 말아주세요. 짭짤한 맛이 포인트라서 체다치즈가 없다면 칼슘치즈를 사용해줘도 좋습니다. 만든 치즈스틱은 밀가루, 계란물, 빵가루 순으로 묻혀주세요. 완성된 치즈스틱은 서로 붙지 않게 정리해두면 좋습니다. 후라이팬에 기름 두 바퀴 예열되면 치즈스틱 넣고 튀겨주세요. 앞뒤로 총 삼 분 정도면 웬만해서는 다 익습니다. 에어프라이어 백칠십 도에 육 분에서 칠 분 정도 구워도 잘 익습니다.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주면 치즈스틱 완성이에요. 라이스페이퍼로 해서 그런지 더 쫄깃하고 스트링치즈에 체다치즈까지 넣으니 짭짤하면서 고소해서 더 맛있어요. 한국인이라면 이 레시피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매콤 쫄깃한 불닭김말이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스트링 치즈 세 개는 삼 등분 해주시고 김밥용 김 두 장은 사 등분해서 준비해주세요. 일반 조미김은 짜기 때문에 꼭 김밥용 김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냄비에 물 오백 밀리리터 넣고 끓여주세요. 물이 끓으면 라면사리 넣고 반 정도 익으면 물 세 스푼 남겨두고 버린 후 소스 넣고 김가루 넣어서 마무리해주세요. 일반 라면 끓이는 것과 비슷하게 끓여주시면 됩니다. 미지근한 물에 라이스페이퍼를 불려 깔아주고 라이스페이퍼, 김, 스트링 치즈, 라면 순서로 쌓아주세요. 가장자리 먼저 모아주고 돌돌 말아주시면 됩니다. 김을 마름모로 놓고 돌돌 싸면 더 잘 쌀 수 있습니다. 먼저 싼 김말이들은 종이 호일 위에 서로 안 붙게 떨어뜨려서 정리해두시면 좋습니다. 프라이팬에 기름을 넉넉하게 둘러 예열시킨 뒤 김말이를 구워주세요. 각 면을 골고루 익혀주면 겉바속촉 불닭김말이 완성이에요. 라면 한 봉지 기준 넉넉하게 여덟 개 정도 나옵니다. 스트링치즈 덕에 덜 매워서 맛있고 치즈가 없다면 옥수수콘이나 참치마요를 넣어줘도 맛있어요.
이거 한 입 먹어보면 베트남에서 먹은 그 맛 제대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베트남 국민 디저트 반짠느엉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쪽파 적당량, 비엔나 소세지 여섯 개 정도 잘게 다져주고 건새우 적당량은 잘게 부숴주세요. 믹서에 갈아서 써주는 게 제일 좋고 건새우가 없다면 새우과자를 활용해주시면 됩니다. 프라이팬에 오일 둘러주고 골고루 발라주세요. 가스불을 켜지 않은 상태로 라이스페이퍼 한 장 먼저 올려주고 그 위로 계란 하나 까서 잘 풀어주세요. 잘 풀어진 계란 위에 쪽파, 비엔나 소세지, 건새우 두 스푼 정도 올려주고 피자 치즈 뿌려주세요. 가스불 켜고 잘 익혀주다가 스리라차 소스도 넉넉하게 뿌려주세요. 매운 걸 잘 못 드시는 분은 스리라차 소스 대신 케찹을 사용해주셔도 좋습니다. 아랫부분이 어느 정도 익으면 반으로 접어서 마저 익혀주세요. 속까지 잘 익혀주면 반짠느엉 완성이에요. 재료는 얼마 안 들어가지만 든든한 게 한 끼 식사로 아주 좋아요. 새우가루는 꼭 넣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조금 더 바삭하게 먹고 싶다면 치즈 빼고 새우가루 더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오늘의 요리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